전기주전자 그냥 다 똑같다고 생각하셨나요? 오늘 제 영상을 보시면 생각이 완전히 바뀌실 겁니다. 육 리터짜리 대용량 제품부터 선 없이 가열하는 제품까지 어떤 제품을 사야 후회 없을지 제가 확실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구매 팁 세 줄 요약부터 제품 추천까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전기주전자 고르실 때는 먼저 위생적인 스텐인지 내용물 확인 유리인지 재질부터 보셔야 하고 온도 조절이나 보온 기능이 있는지 확인하시는 게 좋으며 자동 전원 차단이나 이중 단열 같은 안전 기능까지 확인해 보시면 좋습니다. 구매 요령과 실사용자분들 리뷰 정리하여 선정한 다섯 가지 상품 추천 시작합니다. 오 위는 락앤락 유리전기 포트입니다. 이만 원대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저렴이 유리전기 포트로 일 점 칠 리터 넉넉한 대용량의 물 끓는 모습이 보여서 아주 좋고 가성비가 좋아서 입문용으로 좋습니다. 다만 유리 재질이라 깨지지 않게 조금 조심해야 한다는 점은 감안하셔야 합니다. 사 위는 다룸 온도 조절 보온 커피포트입니다. 이건 감성적인 디자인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며 일 리터의 적당한 용량에 온도 조절과 보온 기능이 탑재돼 있고 홈카페용 드립포트로도 활용하기 좋습니다. 다만 주둥이가 조금 얇아서 물 채우기가 불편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삼 위는 신일 대용량 무선 포트입니다. 이건 육 리터의 압도적인 대용량을 자랑하는 제품으로 많은 양의 물을 한 번에 끓이기 좋고 업소용이나 사무실용으로 최적이며 튼튼한 스테인리스 내구성까지 갖췄습니다. 다만 부피가 아주 크고 디자인이 조금 투박하다는 점 알아두셔야 합니다. 이 위는 신일 무선가열 텀블러입니다. 이건 사백이십 밀리리터 프리미엄 텀블러 제품으로 선 없이 무선으로 가열이 가능해서 휴대성이 아주 뛰어나고 텀블러 겸용이라 활용도도 높으며 믿고 쓰는 신일 브랜드라 어디서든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대망의 일 위는 필립스 데일리 컬렉션 전기주전자입니다. 수많은 실사용 리뷰가 증명하는 실패 없는 국민 전기주전자입니다. 믿고 쓰는 필립스 브랜드의 삼만 원대 합리적인 가격, 그리고 일 점 칠 리터 넉넉한 대용량과 튼튼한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까지 갖춘 최고의 가성비 전기주전자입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감사드리고 영상 좌측 하단의 제품 보기나 고정 댓글 링크로 제품 구매 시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